22절 말씀을 봅니다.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너와 나 사이에 계시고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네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였으니라 하니 다윗은 일어나 떠나고 요나단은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진심 어린 친구. 여러분, 친구가 너무너무 좋아요. 그죠? 근데 오늘 이렇게 요나단과 다윗과 진심으로 진짜 순전하고 정직한 친구가 있는 줄 믿습니다. 여기 보니까 요나단과 다윗은요, 신분상으로 친구가 될 수 없는 그러한 사이죠. 그죠? 왕자와 목동이요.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많은 친구가 있을 거예요. 근데 많은 친구가 있는데 이러한 좋은 친구가 있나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요나단이 다윗에게 얘기합니다. 우리 잘 아시는 사무엘상 20장 4절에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 마음의 소원이 무엇이든지 내가 너를 위하여 그것을 이루리라. 그래서 또 이 뒤에 보니까 사무엘상 23장 17절 또 18절 말씀에 보니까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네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네 아버지 사울도 안다 하니라. 두 사람이 여호와 앞에서 언약하고 다윗은 수풀에 머물고 요나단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오늘 친구지만은 요나단은 뭐에 대해서 알았어요? 미래에 대해서 알았어요. 육신적으로 볼 때는 지금 누가 지금 잘 될 것 같아요? 사울이 이스라엘의 통일왕국 시대 일대 왕이고 요나단이 왕자이기 때문에 요나단이 지금 왕이 돼야 돼요. 근데 요나단은 누구를 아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요나단이 누구에게 이제 이스라엘 왕이 될 다윗에게 얘기합니다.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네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이요 네 아버지 사울도 안다 하니라. 사울도 안다는 거예요. 즉 자기 아버지는 이스라엘을 어디에서 구해냈어요? 아무도 상대하지 못한 골리앗에서 이제는 구해냈어요.
근데 지금 현재 자기의 누구로 삼고 사위로 삼고, 근데 여인들이 창화에 가로되 다윗은 얼마요? 다윗은 만만이요, 사울은 천천이다. 그러니까 사울이 교만이 들어가지고서 겸손하지 못하고 어떻게 했냐면은 자기 나라를 구한 누구야? 다윗을 잃어버리고, 야, 내가 말만 왕이지 모든 민심은 사울에게 뭐냐 다윗에게 가 있구나. 그러면서 누구를 죽이려고 해요? 악신이 들어가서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하나님을 믿어도요, 예수님을 알아도요, 성령의 인도함을 받나 할지라도 이 교만이라는 것이 들어오면은요 악신이 들어가는데, 저와 여러분이 어떠한 상황 속에서든지 교만이 들어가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내가 어렵고 힘들 때는 교만이 안 들어가요. 그러나 모든 것이 풍성하고 넉넉할 때, 또 그리고 교회에서도요 뭐냐 자기가 막 병을 고쳤을 때, 막 축복기도 하니까 막 축복 역사가 나타나고 막 모든 것이 이루어지면 자기도 모르게 이거 뭐냐 그 안에 교만이 싹 들어간다니까. 오늘 어떠한 일이 있어도 저와 여러분 이런 교만이 들어왔다 할지라도 그것을 예수 이름으로 과감하게 여러분 회개해서 승리하고 그 교만을 이겨낼 수 있는 겸손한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지금 누가 알았어요? 지금 요나단이 알았어요. 말도 안 돼요, 신문상으로는. 목동과 왕자예요. 근데 왕자가 지금 현재 다윗에게 얘기합니다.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얼마나 사랑하면은 지금 현재 누가요? 다윗이 너무 두려울 수밖에 없잖아요. 계속 누구요? 사울로부터 지금 시기를 받아서 지금 계속 도망을 해야 될 그러한 상황이에요. 다윗에게는 600명, 사울은 택한 사람 3000명을 이끌고 계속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환경적으로 볼 때는 누가 왕이 돼요? 요나단이 왕이 되고 사울이 승리해야 되는데, 영적으로 보니까 오늘 하나님이 누구를 택했어요? 다윗을 택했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요, 하나님 어느 나라를 택했습니까? 하나님 어떤 주의 종을 택했습니까? 하나님 어떤 민족을 택했습니까? 우리 한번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어요. 여러분 잘 아시는 아합 왕은요, 여호사밧과 뭐가 돼서 사돈이 돼서 길르앗 라못을 치러 올라가서 그것을 뺏으려고 했어요. 근데 하늘에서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어요? 아합이 거기에 들어가서 뭐냐? 죽게 만드는 거야. 오늘 아합은 그것을 뺏으려고 하는데 하늘에서는 이미 뭐냐? 어떻게 작정이 됐냐면 거짓말하는 영들을 거기에 넣어가지고서 예언자에 넣어서 아합을 거기 싸움에 나가서 죽게 만든다니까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수십 년 목회를 하고 또 사명을 감당하고 전도도 하고 헌금도 하고 감사도 하고 회개도 하고 우리가 앞으로 살 날보다 또 앞으로 살 날이 사신 것보다 살 날이 더 찍을지도 모르고 사명 감당할 것보다 앞으로 사명 감당할 것 더 찍을지도 모르는데 하늘에서는 오늘 저와 여러분을 어떻게 계획하고 있냐는 사실이에요. 이 나라 이 민족을 어떻게 계획하고 있고 전 세계 대통령들을 어떻게 계획하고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일꾼들을 어떻게 계획하고 있냐는 사실이잖아요. 오늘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거예요. 요나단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요. 사울은 교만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사람을 죽이려고 합니다. 3,000명을 이끌고. 그러나 누가 하나님이 그를요 사울의 손에 붙이지 아니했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이 보호한다는 사실.
아멘.
오늘 교회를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우리 총회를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그리고 하나님 일꾼 우리 모두를 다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우리 이사장님과 또 그리고 충성부동하시는 모든 주의 종들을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랬을 때 오늘 어떠한 일이 일어나지요? 다윗이 왕이 됩니다. 어떠한 일이 일어나지요? 사무엘하 9장에 보니까 다윗이 왕이 돼서 그 옛날 나에게 내 친구였던 말만 친구지 왕자였던 누구의 요나단의 피를 받은 사람이 없느냐 찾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하 9장 9절에 9장에 보니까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 있느냐? 내가 요나단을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하니라. 근데 다리를 절고 다른 데서 마길의 집에서 얻어먹고 있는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 있는 또 그리고 다리가 절고 또 그리고 자기 자신을 죽은 개 같은 나라고 고백했던 이 므비보셋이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사울이 갖고 있는 모든 재산을 다윗이 다 그에게 줍니다. 그리고 므비보셋아, 이제 너랑 나랑 같은 상에서 밥을 먹자. 왕이 므비보셋에게 밥을 먹자고 합니다. 그렇게 될 것이다. 뭐 하나? 여러분, 다윗은 요나단과 약조를 지켰고 므비보셋은 아버지의 피 받은 거 하나 때문에 오늘 귀한 저와 여러분이 다윗과 같은 환경이 있다 할지라도 오늘 다윗과 같은 믿음만 있으면 아멘, 희망이 있습니다.
아멘.
소명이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요, 뭐가 있어요? 비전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아멘.
많은 사람들이 환경을 바라보다 쓰러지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이 있어요. 그러나 초지일관 오늘 말씀을 붙잡고 회개하면서 헌신하면서 감사하면서 희생하면서 하나님의 그 뜻을 쭉 따라서 나가면, 그치? 왜? 예수보다 더 좋은 친구 없네. 예수님이 나의 영적 신랑이도 되지만은 예수님이 또 나의 친구도 돼주신대요.
아멘.
얼마나 감사해요. 예수님이 하나님을 통해서 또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도 되시고 나는 그분의 또 아들이 되고.
아멘.
그러나 우리가 또 잊지 말아야 될 것은 그분과 우리 사이는 또 뭐가 있어요? 주종관계가 있어요. 주종관계. 그분이 영원한 주인이고 나는 영원한 종이에요. 그러니까 한 부분만 갖고 친구고 영적 신부고 이런 것만 따지지 말고 우리가 일을 할 때는 그분과 나는 영원한 종이다. 나는 종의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된다. 이것을 우리가 잊지 않으면 교만하지 않을 거예요. 그지? 예수님이 나의 영적인 신랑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요. 그러면 때로는요 우리가요 자기 자신이 드러낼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 인도받아서 그분은 영원한 나의 주인이고 나는 종이라고 생각하면, 여러분 종 한제 둘로 쓰지? 종. 종은요 자기 시간이 없고 자기 것이 없고 오로지 그분이 하시라는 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아멘.
왜? 여기는 모든 말씀이 다 뭐냐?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 우리는 여기에 뭘 하려 됐어요? 이해하거나 여러분 여기서 연구할 수는 없어요. 오로지 이 말씀에, 이 말씀에, 생명의 말씀에 우리는 뭐밖에 없어요? 순종밖에 없어요.
아멘.
충성밖에 없어요. 헌신밖에 없어요. 내가 뭐 성공을 잘 연구한다고요? 내가 놀라운 비밀을 깨달았다고요? 그러다 어떻게 보면요 자기 자신을 나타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이 주신 말씀에 우리는 복종밖에 없잖아요. 헌신밖에 없잖아요.
아멘.
어? 귀찮아. 성경을 수백 번 수천 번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수백 번 수천 번 여러 번 했으면요 그만큼 수백 번 수천 번 할 수 있는 순종이 더 중요하지 않아요? 나이 드신 연세 드신 할머니 할아버지는 성경을 일독을 못한다 할지라도 순종하고 헌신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요. 수천 번 수만 번 여러분 이것을요 다 통독하고 다 속독했다 할지라도요 교만이 들어가서 쓰러진 사람이 수없이 많이 있어요.
가룟 유다가 머리가 나빠서 예수님을 판 게 아니에요. 아주 머리가 비상한 사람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룟 유다의 말로는 너무나 안타까운 말로를 겪고 있잖아요. 이것이 여러분 영적인 242개국의 가룟 유다가 한 사람일까요? 어떻게 보면은요, 여기서 있는 이 정도요? 판단할 수 없어요. 하나님 앞에. 그렇죠? 수없이 많은 사람을 비판하고 자기가 최고라고 하는 사람도요, 하나님 앞에 낱낱이 뭐냐, 예수 이름으로 딱 저울에 딱 달라지면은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렇죠? 말씀의 결론을 내립니다. 신분적으로는 도저히 될 수가 없는 다윗과 요나단은 친구가 됐는데, 우리가 볼 때는 요나단이 왕이 되고 요나단이 어마어마하게 잘 될 줄 알았는데, 비록 목동이었지만 말제였지만은 형들로부터 사랑을 그렇게 많이 받지도 못했지만은 기름 부을 때도요 사울아 사무엘 앞에 나오지도 못했던 그런 자였지만은 하나님이 세워주니까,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니까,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니까 통일왕국 시대 사울이라는 왕과 다윗이라는 왕과 사무엘이란 솔로몬의 왕을 생각해볼 때 신약에도요 누가 많이 최고 기록되어 있느냐? 다윗이 최고 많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다윗의 장점만 많은 것이 아니에요. 그러나 다윗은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는 그러한 칭호를 받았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칭호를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잘 받으셨어요. 지금 말할 수 없이 부정적이고 안타까운 말들이 어마어마하게 홍수와 같이 쓰나미처럼 밀려오고 있지만은, 그러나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을 굳게 부여잡고 나가면은 기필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명자, 능력자, 헌신자, 회개자, 소망자가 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다윗과 요나단은 신분상으로 친구가 될 수 없었지만 그들은 친구였고, 나중에 결론적으로 하나님이 다윗을 세우셔서 왕으로 만드시고, 그는 그 약조를, 요나단과 약조를 생각하면서 요나단의 피를 받은 자를 아버지 잘 세웠듯이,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끝까지 예수의 피를 받은 자들을 잘 세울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시고, 아직도 예수의 피를 받지 못한 자들에게 예수의 피를 받을 수 있도록 저희들이 성령의 도구로서만 사용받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